네, 오늘 말씀은 구속사 벌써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어, 여호수아 십 장, 네, 아모리 전투입니다. 네, 승리했죠. 승리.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죄인을 위한 섭리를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우리와 여호수아 말고요, 우리, 지금의 우리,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어, 이 아모리 전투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이고, 제가 너무 급하게 썼네요. 네.
그래가지고 다 보여. 그죠? 안 보여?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습니다.
근데 뭐지?
그리고 이삭이 네, 에서와 야곱을 낳았죠. 네. 그리고 야곱이 열두 아들을 낳았는데요. 야곱의 축복에 보면 네, 구속사의 금줄은 유다로, 네, 유다로 흐릅니다. 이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죠. 사백 년 종살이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인 모세를, 레위 지파, 레위 사람 모세를 들어서, 이 모세를 들어서 출애굽을 시킵니다. 어, 원래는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에 살라 그래서 가나안 땅에 쭉 살고 있다가 네, 여기서 노예를 이방에 객이 됐다 그랬죠. 애굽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시키신 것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여기 보면 요셉의, 요셉의 두 아들이 있는데요. 애굽에서 낳은 두 아들입니다. 므낫세랑 네, 에브라임.
에브라임.
이 에브라임 지파에, 에브라임 지파의 여호수아, 여호수아로 통해서, 통해서 어떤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횃불 언약의 성취입니다.
이 가나안 땅에 처음에 도착했을 때요. 어, 요단강이, 요단강이 이렇게 있다면 네, 요단강 바로 앞에가 길갈입니다. 이 앞에가요, 여리고성이 있습니다. 여리고성. 그리고 여리고성에서 전투를 해서 이겼죠. 네, 여리고성에서 전투해서 이겼는데 그 다음에 아이성으로 올라갑니다. 제가 글씨가 너무 작죠. 어, 이거를 좀 더 크게 칠판이 부족할까봐 조그맣게 했는데요. 다시 해볼게요. 여기가 요단강입니다. 요단강. 이 요단강 앞에는 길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아, 먼저 여리고부터 해야겠죠? 여리고성이 있습니다. 여리고성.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서 아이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기브온이 있는데요. 네, 오늘 여기 이 기브온 사람으로 인해서 아모리 전투가, 이 기브온 족속 때문에, 이 주민 때문에 아모리 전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려고 했는데요. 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래서 누구를 정탐꾼을 보낼 때 누구를 하냐면 그때는 유다 자손의 어, 살몬, 그리고 살몬 외에 한 사람, 한 명, 이렇게 해서 두 명을 정탐꾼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정탐꾼으로 보냈을 때 누구를 만나게 하냐면요, 이 살, 예, 살몬이랑 결혼했거든요. 나중에 라합을 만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네, 정탐을 하고 나서 이 라합이라는 사람의 말을 듣고 요단강을 건넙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 어떻게 건너냐면요, 이렇게 요단강이 있으면 법궤, 언약궤, 이 언약궤를 메고 가는 제사장이 발을 딱 밟았을 때 이 물이 이렇게 쌓였죠? 이렇게 쌓였습니다. 쌓여서 육지로, 마른 땅으로 건너갑니다. 이렇게 마른 땅으로 건너갈 때 어떡하죠? 열두 돌을 세웁니다. 돌멩이 여기다가 열두 돌을 세우고요. 열두 돌을 세우고 또 여기 길갈에, 길갈에 또 열두 돌을 세웁니다. 네, 길갈까지 넘어왔죠. 길갈에서 진영을 잡습니다. 이제 여기가, 여기가 바로 진영입니다. 이스라엘 진영은 이곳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요단강을 넘어오기 전에요. 여기, 여기 이 땅을 르우벤과 또 므낫세와 므낫세 반지파죠. 갓, 갓지파가 갔거든요. 미리 받았거든요. 이들은 어, 이 요단강을 건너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 모세가 네, 허락을 해줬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해줘서 모세가 명령하여서 다 전쟁을 마치고 나면은 이쪽을 너희들이 살게 하겠다. 그런데 군사들만 먼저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르우벤과 갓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의 군사들이 먼저 제일 앞, 앞에 서서 항상 싸움을 하게 됩니다. 원래 제일 앞에 서는, 서는 자손은요, 유다를 대표로 한 자손이거든요. 그런데 이때부터, 이 넘어갈 때부터 그렇게 약속을 해요. 르우벤과 갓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먼저 선두에 서서 싸움을 하겠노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건너가거든요. 다 같이 건너갔어요. 열두 돌도 세우고 건너갔습니다. 첫 번째로 여리고성에서 전투를 합니다. 네, 완전히 승리했죠. 근데 이때는 칼로, 칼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무혈전투.
네, 이때는요, 하루에 한 바퀴 돌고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육 일 동안은 한 바퀴씩, 한 바퀴. 그 다음에 칠 일만, 칠 일날 되는 날 일곱 바퀴.
일곱 바퀴.
네, 이렇게 칼로 싸운 적이 없어요. 그리고 나팔을 크게 불고 외치고, 그리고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기적입니다. 여리고성이 얼마나 튼튼한지 정말로 튼튼합니다. 두께가 엄청난 두께로 아주 단단하게 절대 무너질 수 없는 여리고성인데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법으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진술하, 지휘하여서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아이성을요, 아주 우습게 봤어요. 정탐꾼을 또 보냈죠. 이제 이 아이성은 소수이니까 이삼천 명만 보내소서 했을 때 이 아이성에 삼천 명만 보냈습니다. 삼천 명쯤만 보냈습니다. 그러나 실패했죠. 네, 처음에 실패했습니다. 네, 처음에 실패했을 때 이 실패의 원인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간의 범죄.
네, 아간의 범죄 때문이죠. 이 아간의 범죄가요, 사실은 이 아간 한 사람의 범죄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범죄한 겁니다. 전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온전히 바친 것이 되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 여리고성에서 이 첫 번째 전투에서 이긴 것은 무조건 다 바쳐야 되는데 온전히 바친 물건을 아간이 장막에 훔쳤습니다.
훔치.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전체가 다 범죄, 다 죽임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아간 한 사람이, 그리고 전쟁의 첫 번째 전쟁에 나갔을 때 삼십육 명이 사망했죠. 희생자. 희생했습니다. 그리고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간이 예, 죽어가지고 네, 거기가 돌무더기가 하여서 아골 골짜기가 이렇죠. 아골 골짜기. 그래서 이 아골 골짜기를 볼 때 나도 죄인인데 이렇게 죄, 죄를 생각나게 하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죄로 온 인류가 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온 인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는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이 꼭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두 번째, 네, 정말 아골 골짜기를 이루었을 때 하나님은 두 번째 아이성을, 아이성 전투를 어떻게 했냐면요, 승리하게 했습니다. 이 아이성 전투도 하나님의 작전으로 했습니다. 매복하라 그래서 매복했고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르치라, 가리키라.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네, 아이성을. 네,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단창은 싸우지 않았어요. 단창을 들어 아이성을 가리키기만 했고요. 그, 그 뒤에 복병이 나와서, 복병이 나와 이 아이성을 점령합니다. 네, 이렇게 이 소식을 가나안의 백성들이 다 들었습니다. 제일 가까이에 있는, 그 중에 제일 가까이에 있는 기브온이 그 사실을 들었습니다. 어, 이, 이 사실을 들은 기브온이 원래는 이 주위에 예루살렘도 있고, 여기 예루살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야무, 야르뭇이 있고요. 야무릇인가요? 야무릇? 야무릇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라기스, 그 다음에 여기가 어 뭐죠? 에브론일까요? 에브론. 음, 틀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 에브론도 있고 또 에글론이군요. 에글론. 에글론도 있고, 그리고 여기 헤무, 이게 지금 내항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헤브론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모여 살았어요. 제일 가까운 게 예, 기브온이었기 때문에 이 기브온이 생각했습니다.
기브온.
이 가나안 사람들은요, 절대 안 죽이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가나안에 있는 족속의 이 족속이 죄가 가득 찼을 때, 네, 가득 찼을 때 노예에서 해방을 시켰습니다.
관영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죄가 가득 찼기 때문에 이때는요, 완전히 진멸해야 돼요. 완전 진멸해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죄는요, 하나님이 죄를 싫어하셔요. 죄는요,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살아있는 것은 다 죽여야 합니다.
이 가나안 백성들은요, 이미 죄가 가득 찼기 때문에 긍휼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다 죽여야만 합니다. 이 사실이, 이 사실을 기브온이 알았나 봅니다. 그래서 기브온은 다른 다섯 왕은 다 동맹을 맺었어요. 그런데 이 기브온은요, 변장을 합니다. 이제 기브온 주민, 주민들이 변장을 합니다. 어떻게 변장을 하냐면요, 이거 여호수아 구 장 내용인데요. 가나안 사람이면 안 돼요. 가나안 사람이 아닌 척. 네, 가나안보다 훨씬, 네, 훨씬 먼 나라.
멀리
먼 나라. 아주 까마득하게 먼, 절대로 빨리 올 수 없는 나라. 아주 먼 나라. 아주 먼 나라 사람으로 변장을 합니다. 신발도 다 떨어진 거 신고요. 막 먹을 것도 다 썩어 있는 거, 곰팡이 난 거 이런 거를 막 만들어 가지고요, 변장을 해요.
곰팡이
그런데요, 하나님의 섭리는 희한하죠. 여호수아가 속게 만들어요. 여호수아가요, 속아요. 깜빡 속아요. 그리고 여호수아만 속는 게 아니에요. 이 회중의 족, 족장들이, 이 족장들이 다 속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속아가지고 화친을 맺습니다. 화친을 맺고요, 거기다가 살리리라는 조약까지 맺습니다. 그래서 삼 일이 딱 지났는데 속은 거예요. 어우, 속았다. 네, 근데 속았음을 알았습니다. 속았다. 어우, 아주 가까이 있는, 그것도 너무너무 가까이 있는, 제일 가까이 있는 기브온이구나.
기본
기브온 주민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런데요, 이 기브온 주민들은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끝내는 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화친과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래서 함부로 조약 맺으면 안 되죠. 함부로 맹세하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기브온 주민들이 가나안 주민일지라도 네, 살렸습니다. 살리리라. 이렇게 족장들이 맺히면서 많은 주민, 많은 백성들이 기브온 주민들을 죽이기를 원했지만 족장들과 여호수아가 우리가 화친을 맺었으니, 우리가 조약을 맺었으니 살리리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기브온 족장, 이, 이 기브온 주민들은요, 하나님의 집에서, 네, 하나님의 집에서 뭘 하냐면요, 나무 캐고 물 깃는, 나무 캐고 물, 물을, 어, 기르는 그러는 사람으로 영원히 계속 같이 끝까지 같이 하는 사람으로 나오거든요.
물 깊고
나중에 한 번 더 이제 기브온 주민이 많이 나올 거예요. 나중에 사울왕 때도 나오고 나올 텐데요. 아무튼 그때까지, 그때까지도 계속 하나님에서 나무를 베고 물을 기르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네, 이게 죄인을 향한 하나님 백성 옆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아멘.
근데 이렇게 됐는데요. 이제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 네, 여기 여리고성 다음에 아이성, 거기다 기브온까지. 아, 이제는 어디가 좀 가까워요, 여러분?
헤브론?
아니죠. 여기가 더 가깝죠.
예루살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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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루살렘 아도니 세덱이 큰일 났습니다. 아도니 세덱. 아, 딱 보니까는 여리고성 함락했대지, 아이성 무너졌다 그러지, 뺏겼다 그러지, 기브온이 아니 바보처럼 멍청이처럼 배반, 배반을 했다는 거죠. 누구한테 가서요? 여리, 여호수아한테 가가지고요. 이스라엘 백성한테 가갖고 화친을 맺고 조약을 맺었다는 것. 그 사건까지 이 예루살렘 왕이 다 듣고 알아버렸습니다. 이 아도니 세덱이요. 이 네 왕들에게 올라와라. 그래서 올라옵니다. 다 올라와요. 우리가 이 기브온 배반자를 처단하자. 이 배반자가 되면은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가 이 기브온 배반자를 처단하자. 그래서 이 아도니 세덱이 기브온을 쳐들어갑니다. 네. 아도니 세덱. 세덱이 예루살렘 왕. 이때는 가나안 사람이 살던 데예요. 이때 예, 이, 예루살렘 하면 우리 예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있는 수도잖아요. 근데 이때는 가나안 족속이 살던 데예요. 여호수아가 아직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때 아도니 세덱이 기브온을 기브온 주민에게 이제 왔어요. 이제 전쟁을 합니다. 근데 이 기브온 주민은요, 어떻게 할까요? 여호수아에게, 예, 여호수아에게 네, 도움을, 지원을 요청해요.
몸을 요청.
구해주소서. 이렇게 구해주세요. 이렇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호수아가 한 걸음에 기브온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이 아도니 세덱과 또 야드문, 그 다음에 에글론, 그 다음에 헤브론, 그 다음에 라기스, 이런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을, 이런 왕들을, 이 다왕을 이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의 손에 네, 치게 하셨어요.
붙였다.
치, 치게 하신. 그래서 이기게 하셨어요. 승리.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 전쟁이 바로 이 기브온 주민들을 구해내는 전쟁. 이 전쟁이 바로 아모리 전투입니다. 이 아모리 전투에 하나님이 드러나셨어요. 어떻게 하셨냐면요. 첫 번째로요. 여호수아 앞에 도망하게 했습니다. 여호수아 군대 앞에 도망을 치게 했습니다. 누게, 누가 도망을 치게 했냐면요, 아모리 족속이, 아모리 다섯 왕 군대가 도망을 치게 했습니다. 지금 칼을 들고 싸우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 도망을 치게 할 때 하나님께서요, 벳호론부터 네, 막게다, 아세라까지 도망을 치는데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요, 우박을 내리십니다.
우박.
그것도 아주 큰 우박 덩어리를 내리십니다. 근데 이 우박이 어떻게 하냐면요, 이 아모리 족속 군대 군인들만 맞추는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 군대 군인들은, 여호수아 군대의 군인들은 맞추지 않고요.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아모리 다섯 왕의 군대 이 사람들만 죽었는데요. 칼로 이 우리 이스라엘 군대, 군사들이 칼로 죽인 것보다 죽인 자보다 더 많다고 했습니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다. 더 많은, 많음이 성경책에 쓰여져 있습니다. 그럼 이 싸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로 쳐서 이긴 게 아니라요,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박으로 그 많은 사람을 네, 죽인 겁니다. 그런데, 네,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여쭙습니다.
아멘.
여호와께 아뢰입니다. 그리고 나서 외칩니다. 뭐라고 외치냐면요, 태양아 머물러라, 머물러라. 그리고 달아 너도 그리할지니라 머물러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정말 멈췄어요. 하나님이 들어주셨어요.
아멘.
네, 하나님이 사람의 말을, 사람의 말을 들으셨습니다. 들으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전투를요, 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잖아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 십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이렇게 이 말씀을 다 같이 어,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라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시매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귀의할지어다. 아멘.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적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면요. 이 아모리 전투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전쟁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모리 전투입니다. 네, 그런데요. 그 뒤에 여호수아가 그만할 줄 알았는데요. 태양이 뜨고 달이 멈췄으니까 어떻게 해요? 날이 밝아요. 이 다섯 왕이 도망갈 곳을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도망을 하냐면요. 막게다, 막게다 굴에 도망을 칩니다. 여기 굴에 다섯 왕이 도망을 갑니다. 이걸 어떤 사람이 가서 여호수아에게 말하니까 여호수아가 이 굴 문을 돌로 막아서 지키게 하죠. 그리고 나서 네, 돌아와서는 싸움을 계속하고 돌아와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 다섯 왕을 목을 밟아서 다 죽입니다. 그런데도 멈추지 않고 이 여호수아는요. 막게다에서 립나로, 그리고 또 립나에서 또 라기스로, 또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계속 싸우는 거예요. 하루에. 하루가 너무 길죠? 태양이 멈추고 달이 머물고 있는데 얼마나 하루가 안 가, 안 가죠, 안 가죠. 계속 싸우는 거예요. 막게다에서 립나 가서 무찌르고, 라기스 가서 무찌르고, 에글론에 가서 무찌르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요. 에글론에서 헤브론. 네, 헤브론 밑에 드빌이 있거든요. 헤브론에서 드빌. 여기까지 가서 싸우면서 전부 승리합니다. 자, 여기를 어, 계속 하나도 남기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그 성읍과, 그리고요 그 왕과, 그리고 이 성읍 속에 속한 어, 그 모든 사람, 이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점령합니다. 어떻게 해요? 마치 여리고성처럼. 여리고성처럼 진멸을 완벽하게 온전히 다 합니다. 남기지 않고, 하나도 남기지 않고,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진멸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네, 이렇게 합니다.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아골 골짜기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서 하나도 남기, 남기지 않고 다 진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네, 어떻게 하냐면요, 단번에 모든 땅을 단번에 빼앗습니다. 네, 빼앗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단번에 빼앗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어디로 돌아왔냐면요, 진영인 다시 길갈로, 길갈로 돌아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단번에 이 모든 싸움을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네, 여호수아가 찬양했겠죠.
아멘.
이스라엘이 찬양했습니다. 네, 우리 이 싸움이요, 우리를 위한 싸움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날 우리들도 열심히 싸우는 중입니다. 우리가 실패하는지 어, 승리하는지는 누구에게 달려있냐면요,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늘 싸우시는 하나님, 네, 싸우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늘 감사, 감사를 드려야 되고요.
아멘. 아멘.
그리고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하겠습니다.
아멘.